윤석열 대통령이 5박 7일간 투르크메니스탄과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등 중앙아시아 3개국 순방 일정을 마치고 16일 새벽 귀국했습니다. 여당은 윤 대통령이 이번 순방을 통해 글로벌 중추국의 면모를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은 외유성 순방과 빈손 외교에 불과했다며 국민 기만을 중단해야 한다고 일갈했습니다. 16일 대통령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중앙아시아 3개국 순방을 통해 우즈베키스탄에서 한국 고속철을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투르크메니스탄과 카자흐스탄에서는 가스전과 화학플랜트 사업, 원자력 발전소 건설 사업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국제관계에서 한반도 평화에 대해 북한의 비핵화를 골자로 한 우리 정부의 담대한 구상과 새로운 외교 전략인 한중앙아, K실크로드 협력 구상에 대한 중앙아시아의 지지를 확보했다고도 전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대통령 순방이 태평양 도서국회의와 한국아프리카 정상회의, 중동외교 등에 이어 다양한 국가들과 새로운 글로벌 파트너십 관계를 설정해야 한다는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것으로 볼 수 있다며 글로벌 중추 국가로서의 국제적 위상을 재확인했다고 논평했습니다. 윤희석 선임 대변인은 순방에서 우라늄과 텅스텐 등 핵심 광물과 자원을 풍부하게 보유하고 있는 중앙아시아 3국과의 신뢰관계를 공고히 하면서 글로벌 공급망 변화에 적극 대응할 수 있는 플랫폼을 형성하는 성과를 거뒀다며 아울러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대한민국 독자 기술로 만든 KTX 이음을 최초로 해외 수출하는 성과를 이끌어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순방에서 대한민국이 중앙아시아와 구축한 협력관계를 원동력 삼아 내년에는 사상 최초로 한중앙아시아 정상회의도 개최할 예정이라며 윤석열 정부가 그간 아태 지역에 국한됐던 대한민국 외교의 지평 확대를 통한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을 목표로 하는 만큼 국민의힘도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은 외유성 순방과 빈손 외교를 가리기 위한 보여주기식 성과 꾸미기를 멈춰야 한다며 아무리 화려하게 포장해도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무능을 숨길 수는 없다. 더 이상 윤석열 대통령의 쇼통 행보에 속을 국민은 없다고 직격했습니다. 아울러 시기를 조정해 대통령 순방 성과로 둔갑시키려는 것이 사실이라면 국민을 기만하는 행태라며 막대한 국민 혈세를 쏟아부은 순방에 변변한 성과 하나 없으니 성과 꾸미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